자, 러브 딜리버리에서 만든 거, 러브인로그인, 요거 풀 채널용인지 아무튼 할게요. 시작합시다. 얘 누구야? 권라떼야? 아, 근데 내가 지금 머리가 아파가지고, 아, 오늘 권성현? 권라떼가, 성현이는 남자 이름 아니야? 자, 어제 딸이 괜히 쳤어? 아니, 그 딸, 그 저기 아들 딸? 아니, 뭐야 이게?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 임마. 자, 조용히 해. 이거 왜 이래 이거. 어? 자식을 쳤대. 자식. 아니, 여기 러브인 로그인을 왜 하냐면은 여기에 그 나의 뭐가 이제 대사가 들어가 있대. 어? 자, 쓰레기 같은 현실 아바타가 아닌 나의 진정한 자아가 있는 곳. 빌리언 사가에 접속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게임인가 보네. 권성현 파이터? 던전앤 파이터가 아니고. 환영하는 거는 원래 쓰는, 누구나 다 쓰는 용어니까. 웰컴이 무슨. 자, 너무 여러분들이 나를 욕먹게 하고 있어. 어? 밀캐 go go no no 이따 하자. 왜? 나 잠깐 현실 로그인 좀 해야 돼. 그래, 사이버 세상에 빠지면요, 마치 현실이 로그인이고 게임이 현실인 것처럼 이런 잘못된 우리 세상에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 그놈의 딸은 그냥, 어? <laughs> 자, 나도 미친놈처럼 일을, 아이, 그냥 그놈의 그냥 내가 이걸 왜 읽어줘야 돼. 그냥 일하러 가는 거야. 그치? 일도 해야지. 암튼 나감 수고. 게임 사업팀. 아, 게임 회사 댕기고 있구만. 얼마 전에 회사에서 빌리언 사가 팬아트 공모전을 진행했었다. 어? 여자 주인공 맞네. 생긴 게 건나떼랑 좀 비슷한데 건나떼가 아닌가 봐. 헤어스타일은 약간 건나떼 같은데 또 얼굴이 또 다르긴 하네. 응? 이거 채팅 없애는 거 이게 괜찮네요.
저 개발자님?
맞아요. 개발자예요.
카페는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요.
아, 처음이에요. 카페가 처음이라니? 뭔 소리야. 잠깐만. <laughs> 아니, 인생 살면서 카페를 처음 와봐? 집구석에서 나오질 않았나? X 됐다. 괜히 데려다 준다고. 왜? 어머머머머! 홍수 났네!
제가 우산 드는 게 제가 더 편할 것 같아요.
더 힘들 텐데. <laughs> 놀란 표정 봐봐. 눈동자가 아주 그냥 맑으네. 응? 어머, 왜? 천둥 소리에 놀라 나에게 살짝 안기는? 벌써? 뭐야 이거? 물컹? 아니 잠깐만. 뭐야 이게?
평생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묘한 이질감이. 이 뭐야 이 귀여운 캐릭터를. 에이, 이게 정말.
아, 죄송해요, 개발자님. 우리 집.
반지하야 혹시? 네?
저기 우리 집인데?
여기 네 집이야?
아, 안 돼! 집에!
집에 뭐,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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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가면 위험해요. 일단 침수되기 시작하면 물 금방 찬다고요. 문 열면 안 돼.
케인 좀 조심하셔요.
여는 순간 이제 물이 싹 들어간다고요.
홍수로 건물들이 물에 잠기고 있다고요.
하지만 노트북이!
아, 노트북 원본!
니 엄마 아빠.
그러네.
존중하요.
아, 노트북 살렸다. 어? 빌리언 사과하네? 잠깐만, 설마 그 8년째 그 했던 그 랜선 친구가 설마 다이는 아니겠지? 설마 김폭맨은 아니겠지? 자, 아이고. 아니, 옷은 이 샤스를,
아무거나 입으라고 하셨는데 다른 옷들이 안 보여서요.
야, 이 개발자 샤스를, 이야, 참, 오, 속옷을 입지 않고 와이샤스, 어? 아니, 이거 왜? 아니, 자, 조용해! 혹시 빌리언 사과하세요?
네?
네?
어떻게 하셨어요? 빌리언사가 아시는구나.
아, 얘기 여기서 친해지는 거야? 갑자기 밝아진 분위기에 다해. 명환과 내 얼굴을 번갈아 쳐다보는 다이님. 이게 남의 집에 이게 첫날 만나서 와가지고 이 헐.
헐, 개발자님이 설마 쟁이?
삐쟁이? 삐쟁이가 뭐지? 이른 새벽 게임 회사 사무실.
야, 이 시간에 왜 회사에 있냐?
사무실 의자에 누워 자고 있는 나에게 누군가 말을 걸었다. 누구?
누구긴 누구야, 형이지, 임마.
어머, 원석이 형. 원석이 형 되게 멋있네. 응?
여기서 잤냐?
네.
설마 너네 집도 침수됐냐? 야, 100년 만에 폭우래.
어제 우리 집에서 여자가 잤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은 많이 좀 설명을 똑바로 해야지. 그냥 잤다고 그냥 하면 어떻게 그냥. 아니야, 그런 거 사진 없어.
만나는 건 어떻게 만난 거야?
아니, 그게 말을 이렇게 생략을 시키면 어떻게 해. 청소 좀 하고 갔나? 정리가 된 듯 안 된 듯 묘하게 달라진 모습. 집 정리 좀 하고 나갔나 본데? 무언가 낯선 분위기.
어, 왔어.
아직 집에 아직 하긴 뭐 침수가 하루 만에 이게 집이 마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떡하냐 이거 당분간 우리 집에서 지내야겠는데? 어쩔 수 없이 잠시 지내야 돼요.
요?
어색하게 인사를 하는 김폭팔.
아, 왔어. 요 어제 X쟁이. 이 X쟁이가 뭐지? 코쟁이 아니야. 먼저 말 편하게 하자고 하는 게 낫겠지? 원래 우리 말 편하게 했으니까 말 편하게 하면 말을 편하게 하는 게 어때? 이요? 지금 당장은 어색할 수 있으니까 적응도 할 겸 존댓말하면 꿀밤 한 대 때리는 게 게임 어때요? 크크 코코 코코 콜? 콜 콜이야 콜? 코코가 아니고 자, 코코가 아니고 콜! 됐고 저기 가서 쓰레기나 좀 줘봐. 아, 나와 그치, 치약으로 하는 거 맞네, 그지? 그러니까 이제 치약으로 한대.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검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 치약을 이용해서 바닥을 요렇게 내가 가서 설명해 줄게. 여기 가서 이거 봐봐. 여기 가가지고 요 치약에 가서 설명해 줄게. 치약에서 이 치약의 바닥을 이렇게 닦으면은 생각보다 세정력이 아주 훌륭합니다. 여기 이쪽 보면은 이거 치약에 잘 묻혀가지고 이렇게 이게 물 청소를 이렇게 하면 거의 뭐 세제 그 이상급으로다가 이해돼? 이해되냐고? 어? 아, 지금 너무 지금 새벽 벌써 3시네, 3시. 잠시 3시니까 조용히만 여기서 이제 치약을 이렇게 긴 말로 치약, 에? 네, 치약을 지금 새벽 3시라서 지금 이웃집들 시끄러우니까 내가 얘기해줄게.
내 다음
아우, 오케이, 알아먹었대.
빵댕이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제 넘어가자. 치약에 대해서 우리는 잘 배웠지? 치약에 대해서 잘 배웠다고 생각해요.